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혼자 빨리 가는 신앙생활 말고 함께 멀리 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가 좋았다면 하나님은 아담을 혼자 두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보다는 둘이 낫습니다. 둘이 함께하면 옳은 길을 더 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인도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걷게 하지 아니하시고 늘 인도해 주십니다. 전에도 그리하셨고 지금도 그렇게 하시며 앞으로도 내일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처음 가는 곳도 우리가 쉽게 찾아갈 수 있지만 예전에는 길을 아는 사람의 말 한마디, 길가의 표지판 하나가 길을 찾는 사람에게 엄청난 도움을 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가는 이 인생길, 이 믿음의 길도 우리가 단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광야 길이기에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의 길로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함 없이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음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이 길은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갈 수 있는 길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끝이, 끝을 낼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이 광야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인도가 무엇이며 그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문제와 해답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광야라는 그런 문제를 내셨다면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전에도 이스라엘을 홍해로 인도하시고 길이 없어 보이는 그곳에서 바닷길을 내셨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곳이 바로 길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기에 하나님이 책임도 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의식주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하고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그들이 경험한 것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했습니다. 광야 훈련은 먹고 사는 그런 훈련입니다. 살지 죽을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자신의 인생을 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가로막힌 홍해에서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기적들은 내가 불러낸 내 백성, 내가 인도하는 내 백성은 내가 먹이고 내가 책임진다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 길로 돌려 인도하신 하나님은 광야의 그 문제들을 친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광야와 같습니다. 문제의 연속입니다. 이 문제는 걱정과 염려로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것을 경험하면 광야는 곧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이 광야에서 우리가 살아갈 길 하나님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훈련을, 훈련과 연관이 됩니다. 노아의 홍수도 사십 일, 모세의 광야 목동 생활도 사십 년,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모세가 보낸 시간도 사십 일, 예수님의 광야 시험도 사십 일 금식 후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사십 년을 광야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사십 년을 통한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행진하고 천천히 보고 그들이 깨달아야 했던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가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알려 하려 하심이라. 광야처럼 힘들다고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쉽고 편안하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면 척박한 광야라도 좋은 곳입니다. 실제로 광야라는 고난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은 선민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십니다. 광야 이전에 그들은 단지 노예일 뿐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광야 훈련을 통해서 그들을 강한 나라로 만드셨습니다. 좋고 나쁜 것의 기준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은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라면 힘들어도 그것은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좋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이미 하늘나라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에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했습니다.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우리에게 천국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이미 우리 앞에 있는 이 문제는 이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역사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모세는 이스라엘 향한 요셉의 유언의, 요셉의 역사적인 그 유언을 기억해 냈습니다. 유언에 따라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출애굽을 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방향입니다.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가 바로 역사를 가로질러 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이 요셉의 유언을 통해 역사 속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들에게 분명히 나타난 것입니다. 요셉은 자손들에게 맹세를 시키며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갈 때에 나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의 인생의 해석을 하게 한 다음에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쇠뇌시켰습니다. 요셉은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매장지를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를 신뢰하고 있었기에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드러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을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이방의 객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구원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아멘으로 순종할 때 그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역사적인 현장, 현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증언자로 우리는 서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증, 하나님의 인도를 증거하는 그 삶을 죽어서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유고를 메고 올라가라고 명한 것처럼 우리가 꼭 가야 하는 길이라면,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다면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게 되면 그 즉시 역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약속을 신뢰하고 바로 확인하는 자리가 바로 광야입니다. 세 번째는 내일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 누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 광야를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광야 생활 사십 년 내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백성들은 가고 또 멈추어 섰습니다. 언제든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면 그들도 텐트를 걷고 움직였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의 인도의 상징인 동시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걸어가는 그들에게 형편을 잘 아시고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없다는 것은 광야에서의 생명을 단축하는 것입니다. 밤에 불기둥이 없다는 것 또한 그렇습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이 곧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선택하지 않는 순간 곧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기 때문입니다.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가 우리 인생의 가장 강력한 보호인 것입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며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길 내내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동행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눈을 가리고 걸으면 똑바로 걷지 못합니다. 눈을 감고 오래 걸으면 결국은 커다란 원을 그리며 제자리를 돈다고 합니다. 알프스의 조난자는 매일 열두 시간씩 십삼 일을 걸었지만 반경 육 킬로미터 안에서 헤맸다고 합니다. 이처럼 눈을 가리고 걸을 때 큰 원을 그리며 걷게 되는 현상을 윤형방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우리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하지 않으면 결국은 윤형방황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은 방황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눈을 똑바로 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함을 받으면 밤에도 어둠에도 암흑 가운데서도 우리는 밝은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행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른다면 그 광야는 소풍을 가는 것입니다. 하늘로 돌아갈 때 우리의 고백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끝에 아름다웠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이라는 이 광야에서 우리를 훈련하셔서 광야 교회로 성도를 만드시고 약속하신 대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앞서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신뢰하며 그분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인도였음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시고 문제의 해답이신 예수님, 세상의 역사를 만드시고 또 만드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그 놀라운 은혜에 날마다 감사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